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엑세스바이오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엑세스바이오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너무 축하드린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우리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일전부터 영상을 제가 정말 자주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으로 이제 라이브 방송에 접속하셔가지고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뭐 일단 제가 말씀드린 방향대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뭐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전망과 대응 방법까지 같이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우리 엑세스바이오 어, 가지고 계신 회원님들은 구독 버튼 꼭 누르신 다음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엑세스바이오 어, 일단 제가 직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을 거예요. 주가가 최근에 주요 저항벽을 돌려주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상승에 대한 사이클이 아직 끝나지는 않았다라고 요 기간 동안 계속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 그리고 요 일 차 상승의 저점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추세적으로 한 번 더 돌려줄 수 있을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생각보다 좀 빠르게 돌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코로나와 관련해서 변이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측면들로 인해서 지금 관련 종목들이 뭐 엑세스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휴마시스, 뭐 씨젠, 뭐 이디지씨, 바디텍메드, 뭐 기타 관련 종목들도 아무튼 뭐 대부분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중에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또 좋은 소식을 내주었어요. 보면은 엑세스바이오 코로나십구 올인원 항체 신속 진단키트 미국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요런 내용이 또 나와주면서 이제 오늘 하루만큼은 뭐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휴마시스도 아니고 그리고 씨젠도 아니라 어 대장주격의 움직임을 보여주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에 추이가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 엑세스바이오는 과연 얼마까지 보고 대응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어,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앞에 엑세스바이오 영상에서도 좀 많이 올려드렸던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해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뭐 영국발, 뭐 인도발, 뭐 아주 수많은 변이 바이러스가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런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언론에서 계속해서 노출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이제 대중들의 관심도가 이제 변이 바이러스에 집중이 되고 있고, 그런 변이 바이러스로 수혜를 볼 수 있는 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의 기대감도 덩달아서 좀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 엑세스바이오를 비롯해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이렇게 단기적인 변화보다는 큰 흐름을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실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진단키트 업체들이 정말 높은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우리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칠월달과 팔월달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정말 수직으로 상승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도 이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은 지난해 칠월달, 팔월달 이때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여전히 팬데믹을 나타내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고, 아직은 백신이라는 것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되기도 직전이었던 시기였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때문에 주가 역시 기대감으로 이렇게 크게 상승세를 나타냈던 시기였다라고 한다면은, 어, 사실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많은 국가들의 현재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백신을 접종을 하기 전에 코로나 일 확진자가 많이 나올 때는 삼십만 명 수준까지 나오기도 했다가, 어, 최근에는 요 확진자 추이가 약 일만 명대까지 뚝 감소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십분의 일까지 줄은 셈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미국 외에도 많은 국가들이 백신 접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코로나 확진자 추이는 결과적으로 뭐 변이 바이러스다 뭐다 하더라도 우하향세를 나타낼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우리나라 진단키트 업체들의 이익 전망치 역시 덩달아서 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에 반등이 나오는 부분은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수익 청산 관점으로 초점을 맞춰야지, 지금 구간에서 과거에 이만큼 상승을 했다라고 해서 추가로 이만큼 상승을 하겠지라고 진행을 한다라고 하시면은 반대로 좀 역풍을 맞을 가능성도 배제는 할 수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전에 말씀을 드렸던 어, 대응이 어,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좀 어느 정도 분할 매도 관점으로 수익 청산을 차곡차곡 쌓아 나가시면서 이후에 남은 비중으로 좀 대응을 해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관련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던 가격권이 일 차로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차로는 삼만 원, 삼 차로는 삼만 오천 원까지 좀 일부 매도, 그리고 일부 매도, 일부 매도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일단 최종 목표가로 드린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월 달에 주요 저항벽 라인이기도 했는데요. 자, 이 가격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엑세스바이오의 항원 진단키트가 미국 에프디에이에 이제 승인을 받았던 그런 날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호재 속에서도 주가가 이렇게 내림세를 탔단 말이죠. 자, 이러한 이유는 이제 직전에 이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 요 직전에 장대 음봉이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거래량도 적지 않게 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상단으로는 매물벽이 정말 강하게 쌓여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러한 매물벽들로 인해서 어느 정도 좀 호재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브레이크가 걸리고 상승폭을 다 빼버리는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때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항원 진단키트 관련해서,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실적을 정말 잘 내주었을 텐데 실적이 잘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폭을 또 다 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까지 하셔가지고 일부는 꼭 청산들 해 나가시고 그 다음에 남은 비중으로 요 가격권에 어떻게 도전을 해주는지 체크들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상단의 고점도 지금 현재 낮아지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직전에 요때 사례와 마찬가지로 고점을 낮추면서 떨어지는 이런 흐름이 또 나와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청산을 해 나가시고, 뭐 최종적으로도 요 가격 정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또 확실한 수익까지 챙기시면서 이렇게 좀 최대한 체계적으로 대응하시는 전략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을 한번 내드렸던 종목인데, 저희 이제 요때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거든요. 뭐 관련해서 이전에 뭐 참여하셨던 분들 인증샷도 이렇게 있는데, 뭐 아무튼 주식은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셨네요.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적당히 좀 오르는 구간에서 대응들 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 예상 추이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근에 양음양음 패턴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거래량이 실렸다 죽었다 실렸다 죽었다 이런 패턴인데, 뭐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한 번쯤 죽어준 다음에 그 다음 다시금 좀 요 상단의 고점 구간을 돌파를 시도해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 그렇게 시세가 나오는 구간을 또 활용을 하셔가지고 또 다들 수익 청산들 하시면서 이렇게 좀 유연하게 대응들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엑세스바이오는 여기까지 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투자 어렵다라고 저희 주식대가로 도움 요청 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많이 챙겨가고 계신데요. 어, 저희 주식대가 매매 방법에 대해서 잠시 좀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어, 일단 너무 많이 질문을 주시는 거라 제가 그냥 공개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는 일단 포트는 기본적으로 단기 종목 오십 퍼센트, 그리고 스윙 종목 오십 퍼센트로 구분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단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안쪽으로 청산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은 저희가 추천을 드릴 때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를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하나 보여드려 보도록 할까요? 자, 이게 저희 주식대가 브이아이피 서버거든요. 자, 보시면은 최근에 청산한 거 기신정기. 자, 요 종목 보시면은 유월 이십사일이죠? 유월 이십사일날 추천드린 건데 바로 어제 추천드린 거예요. 어제 열두 시 오십칠 분에 추천드렸는데, 자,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투자 포인트도 말씀을 드리죠. 윤석열 테마주 가운데 파평유씨 관련주 성보화학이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기신정기 역시 파평유씨 관련 종목으로 금일 오일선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인데, 윤석열 후보 이십구일 일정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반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후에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laughs> 이후에 급등이 나오면서 어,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뭐 차트 사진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어, 열두 시 오십칠 분이 언제냐? 요때입니다. 요때 매수한 다음에, 어, 이후에 한 시가 좀 넘어서, 그래서 두 시가 좀 안 돼가지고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 요때 수익 청산 완료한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주식대 가서 수익을 정말 많이 키워나가고 있는 게, 어, 스윙 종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최근에 수익 청산한 종목 중에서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식대가 회원님들 모두 다 참여하신 종목이고 수익도 정말 크게 달성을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공식적인 매입 기간 요 기간이었거든요. 요 기간 동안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었고요. 뭐 중간에 제가 기관 엔디알도 직접 참여를 하면서 매수를 했던 종목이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거 이제 거짓말하는 업체들 많죠. 뭐 매수를 하지도 않았으면서 계좌 사진 보여주면서 그랬다라는 업체들 많은데, 자, 보시면은 요게 저희 주식대가에서 요 유바이오로직스를 진입을 할 당시에 어, 브리핑을 드렸던 내용인데, 날짜 보시면 이월 삼일이죠. 이월 삼일이고 이제 기관 엔디알은 코로나로 인해서 화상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이 됐습니다. 자, 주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담당자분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 내용이고, 또 코로나 백신과 관련해서 뭐 임상이 언제가 시작이 될 것이고 이런 부분도 같이 말씀을 해주신 내용인데, 관련해서 유바이오로직스를 왜 가져가야 하는지, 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장문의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비용 투자 없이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죠. 자, 아무튼 관련해가지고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요 기간 동안 계속 사셨어요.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 사시고, 뭐 오르는 구간에서 사시고 계속 사셔가지고 어, 결과적으로 주가가 만 칠천 원에서 약 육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유바이오로직스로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매매 참여하신 분들 인증샷인데 보시면 이천구백만 원 수익 나셨죠? 자, 백이십육 퍼센트 수익이십니다. 자, 백오 퍼센트 수익이시고 백십오 퍼센트 수익. 자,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시죠? 이천팔백만 원 수익이십니다. 자, 백삼십칠 퍼센트 수익, 오백오십만 원 수익이시죠? 자, 칠백만 원 정도 수익이시고요. 백십육 퍼센트 수익. 자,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칠백이십만 원 수익. 자, 백사십구 퍼센트 수익, 천만 원 수익이시죠? 자, 그리고 요분은 일억 이천만 원 수익이십니다. 백삼십삼 퍼센트 수익이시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주식대가 스윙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크게 키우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뭐 지금 현재도 스윙 종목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또 다시 좋은 결실, 이렇게 높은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결과적으로 주식을 하시면서 어 지금 현 시점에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다들 돈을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식대가 도움 받으셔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이제 기관 엔디알 당시에 이미지 파일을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사실 수많은 회사들이 전문가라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기업 탐방까지 직접 참여하는 회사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이러한 인프라가 어 이제 수익까지 직결이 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 뭐 투자가 어렵다라는 분들 불필요하게 손실들 보지 마시고 어 저희 주식대가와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비용은 현재 업계에서 가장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오십만 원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 여기다가 저희 제휴증권사 이용하시면은 두 달의 기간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 꼴이고요. 그리고 하루에 사천 원 꼴입니다. 하루에 사천 원 꼴.
정말 저렴하죠. 하루 사천 원 꼴인데 뭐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도 한 삼 개월 정도 가져가는데 하루에 사천 원 꼴로 이렇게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고 이후에 좀 수익이 많이 난다 하시면은 요 보여드리고 있는 회원님들처럼 인증샷도 보내주시고 또 이제 이후에 또 연장결제에서 이용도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이용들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좀 문제가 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기간이 정말 길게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일 년의 가입비 칠백만 원, 팔백만 원 혹은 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받으면서 서비스를 하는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렇게 장기간 서비스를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하는 곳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운용을 정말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일단 수익에 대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연장 결제는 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런 저희는 일단은 뭐 두 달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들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린 관점들 다들 좀 참고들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 뭐 오늘 우리 엑세스바이오가 좋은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었다는 거는 아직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뜻한다라고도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 가지고 계셨다가 제가 말씀드린 가격권에 잘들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고, 뭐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도 추가적인 대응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함께 대응을 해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이후에 추가적으로 올려드린 영상들 함께 참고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번 주도 다들 고생하셨고요. 전 다음 주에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